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칠월 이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변화에 대한 충동이 커져가는 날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설픈 개혁보다는 현상 유지가 좋습니다. 중심을 굳게 잡고 일을 더 벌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며 좋은 시기가 다가오고 있으니 그때를 기다리며 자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연애운, 엎질러진 물을 다시 담기란 너무 어렵습니다. 지나간 인연은 미련 없이 보내고 앞으로 찾아올 기쁨에 마음을 열어보세요. 미련보다는 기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금전운, 좋은 기회라 해도 급히 움직이면 탈이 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유익해 보여도 다시 한번 신중히 검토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서두르다가 실수하지 않도록 내면의 속도를 조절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소띠분, 사람들의 도움과 협력이 힘이 되는 하루입니다. 혼자보다 함께 할수록 일의 흐름이 자연스럽고 순조롭게 풀릴 수 있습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일이 착착 진행되는 시기이니 독단보다는 조율을 택하세요. 연애운, 지금은 관계의 속도보다는 방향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다해 꾸준히 노력한다면 그 진심은 반드시 통하게 됩니다. 시작은 다소 더딜지라도 결국은 안정된 사랑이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새로운 재정 계획이나 투자에 좋은 기운이 따릅니다. 머뭇거림보다는 행동이 운을 부르는 시기이니 스스로를 믿고 움직이세요. 성과가 뒤따르는 하루가 되실 겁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대인관계로 인한 다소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수 있는 하루입니다. 그러나 진심과 신뢰를 기반으로 관계를 풀어나간다면 점차 상황은 유연하게 정리됩니다. 관용과 베품이 오히려 더 큰 행운으로 되돌아올 수 있음을 꼭 기억하세요. 연애운, 관계에 다소 갈등이나 희생이 따를 수 있으나 서로를 향한 진심이 있다면 충분히 극복 가능한 시기입니다. 감정을 숨기기보다는 솔직하게 표현하며 마음을 다해 소통해 보세요. 금전은 당장은 자금의 흐름이 불안정할 수 있으나 시간이 흐를수록 서서히 회복됩니다. 애써 통제하려 하지 말고 흐름에 맡기며 내실을 다지는 것이 현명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토끼띠분, 억울함과 답답함이 겹쳐오는 하루입니다. 해결되었다고 생각한 문제가 다시 고개를 들며 낙심하기 쉽습니다.
마땅히 기대거나 의지할 곳이 없어 마음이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애써 움직이기보다는 잠시 멈춰서 쉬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연애운, 고요했던 관계에 새싹이 움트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만남이 시작되거나 이전의 관계가 희망적으로 회복될 수 있는 조짐이 보입니다. 부끄러움보단 기대감을 품고 진심을 다해 다가가 보세요. 금전운, 욕심이 지나치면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타인의 탓을 하기보다는 자신의 언행과 선택을 점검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만보다는 겸손함으로 한 걸음씩 다져야 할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용띠분, 문제를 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맞서야 합니다. 회피보다는 실천이 해답입니다. 직접 행동으로 옮길 때 일은 의외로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고민만 하던 시기를 지나 이제는 실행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연애운, 이루고자 했던 관계에 결정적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변의 도움과 상황이 맞물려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으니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성실히 임하세요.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지금은 외적인 성과보다는 내적인 역량을 기를 때입니다. 준비 없이 움직이면 헛된 수고가 되기 쉬우니 차분히 미래를 대비하며 내공을 쌓아야 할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뱀띠분, 큰 무리 없이 일이 자연스럽게 좋은 방향으로 흐릅니다. 애써 쥐어짜지 않아도 성실한 마음가짐만으로도 뜻밖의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귀한 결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연애운, 현재의 연애운은 정체 또는 긴장 상태입니다. 감추고 있던 감정이나 비밀이 드러날 수 있으니 오늘만큼은 자중하면서 성찰이 필요합니다. 큰 위기는 오래가지 않으니 조심스럽게 넘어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유혹처럼 보이는 기회가 여러 들어오지만 섣부른 선택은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차분히 분석하고 선택한다면 오히려 좋은 제안을 골라낼 수 있습니다. 조언자나 주변 도움도 적극 활용해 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말띠분, 큰 욕심 없이 지금처럼만 나아간다면 무리 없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날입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중심을 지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우물 안에 청개구리처럼 좁은 시야에 갇혀 있을 수 있습니다. 익숙한 틀을 벗어나 따뜻한 눈으로 상대를 바라볼 때 오히려 더 깊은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안 좋았던 감정의 색안경을 벗어버리고 열린 태도로 다가가세요. 금전운, 초반에는 다소 소란스럽고 정신없지만 점차 안정을 되찾습니다. 지금은 눈에 띄는 수익보다는 구조를 다지는 시기입니다. 성실한 노력 속에서 기회가 싹틀 것입니다. 욕심을 덜고 꾸준히 쌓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양띠분, 변화의 문턱에 선 하루입니다. 앞에 놓인 선택지들이 많아 고민이 될 수 있으나 이내 바른 판단으로 방향을 잡게 될 것입니다. 주변의 도움도 따르니 혼자 짊어지지 말고 손을 내밀어 보세요. 연애운, 관계에 있어 내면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외부 자극보다는 내 마음을 다잡는 것이 우선입니다. 무리하게 감정 표현을 하기보다는 진중한 기다림이 오히려 좋은 기회를 열 것입니다. 금전운, 오늘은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해결해야 할 일은 많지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여건도 충분하니 협력의 흐름을 잘 이용하세요. 특히 후배나 아랫사람과의 호흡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원숭이띠분, 한 가지 일에 몰입하면 분명한 결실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 방면으로 손을 뻗기보다는 집중력을 발휘해 하나에 몰두해 보세요. 겉보기엔 느려 보여도 속은 단단히 채워지는 날입니다. 연애운, 감정의 물결이 출렁이는 하루입니다. 썸의 기류가 흐르거나 새로운 설렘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바람결에 실린 인연을 가볍게 반기되 중심은 잃지 않도록 하세요. 금전운, 축하할 만한 일이 생깁니다. 깜짝 선물 같은 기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수고한 만큼의 보상이 주어지는 흐름이니 이 기쁨을 마음껏 누리세요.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닭띠분, 몽환적이고 집중이 흐트러지기 쉬운 날입니다. 현실적인 판단보다는 예술, 문화, 철학처럼 감성적인 활동에서 힐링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실무적인 일은 잠시 내려놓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마침내 변화의 바람이 붑니다. 그동안 묵혀두었던 감정, 해결되지 못한 문제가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과거를 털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세요. 금전운, 기대에 비해 수확은 조금 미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급해하지 마세요. 오늘은 결실의 순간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내실을 다지고 침착하게 기회를 기다리는 편이 현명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개띠분, 좋은 소식과 동시에 예상치 못한 어려움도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잘 잡는다면 무사히 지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나를 지치게 만드는 요소들을 단호하게 정리해야 할 때입니다. 연애운, 순간의 유쾌함이 관계의 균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말과 행동에 조금 더 신중함을 기해야 합니다. 가벼운 장난이 오해로 커질 수 있는 날이니 진지한 태도와 배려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느슨해진 집중력이 작은 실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위기를 계기로 더 탄탄한 재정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보이면 바로 정리하세요. 방치는 곧 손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돼지띠분, 마음이 이유 없이 불안하고 초조한 하루입니다. 의욕이 생기지 않고 무기력함에 일이 쉽게 진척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한 걸음 일어나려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뜻밖의 상황에 당황하거나 마음이 다칠 수도 있습니다. 섣부른 말이나 행동은 삼가하고 지금은 침묵이 더 나은 지혜가 될 것입니다. 조용히 기다리는 시간이 회복을 불러옵니다. 금전운, 요행이나 빠른 수익보다는 정성과 성실이 필요한 때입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돈과 일을 대할수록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명상이나 기도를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